솔로몬의 선택 덕분에 평생짝을 만났습니다. 감사해요, 성남시.
성남시에서 지원한 청년 창업 자금으로 제 꿈을 이뤘어요.
건강이 참 좋아진 것 같아요. 잠도 잘 오고 주변 친구들한테도 많이 추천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남시에 사는 걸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이게 진짜 힐링이죠.
아, 야외에서 이렇게 책을 읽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여기 나와서 힐링하세요.
생각한 것보다 뒤에 나무가 많아서 진짜 제대로 된 캠핑장이라는 생각이 들고 가까이 있으니까 주말 이용해서 다들 많이 사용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거리에 쓰레기통도 많이 생기고 벤치도 많이 생겨서 성남이 굉장히 살기 좋게 쾌적해진 것 같아요.
로봇 배달 덕분에 일하는 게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성남시에서 이제 이 건물을 지어서 업체들한테 저리 대출로 분양을 해줬기 때문에 좋은 환경 속에서 우리 직원들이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싶고요. 저희 쪽에는 굉장히 성남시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반도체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들이 여기서 많이 서로 공유되고 있거든요. 미국의 실리콘밸리랑 똑같이 축복받은 도시라고 생각이 됩니다.